네, 반갑습니다. 카페 메모리얼 용산에 열렸죠. 그래서 갔다 왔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뭐 간단하게 후기 좀 남기고 개인적으로 든 생각들 얘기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다 쪽지를 하나 남기고 왔는데 11월에 올리전이 예정이 되어 있죠. 저도 티켓팅을 도전하고 가려고 노력을 조금 해볼 생각인데 여러분들도 티켓팅 할 때 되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얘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카페 구조를 조금 그림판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들어가면 아마 이야기가 조금 더 와닿게 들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그림판으로 간단하게 카페 구조를 조금 그려보겠습니다. 그림을 잘 그리진 못하는데 네. 대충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있는 네모 10개가 2인석입니다. 그러니까 20명을 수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6개가 1인석입니다. 총 6명을 수용할 수 있는 거고 한 타임에 총 26명을 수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카페 계산대, 그리고 여기는 굿즈 스토어 계산대입니다. 여기 굿즈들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카페 메뉴판 배너, 요거는 굿즈 배너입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아로나 프라나 동상이 세워져 있고 여기에 컵 같은 약간 포토존이 있고 양쪽으로 둘씩 와카모, 히나, 미카, 유카 해가지고 이렇게 애들 배너 같은 게 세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둥이 있는데 이쪽에는 센세들이 포스트잇으로 남기는 뭐 그런 후기 같은 거 맨 처음에 보셨죠? 그런 거 남겨져 있는 거고, 이쪽 벽면은 이제 유명인들, 뭐 방송인들이나 아니면 성우분들이나 뭐 그런 분들 사인 같은 거 남겨져 있고, 이쪽에는 이제 일러스트들 뭐 이런저런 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주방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당연히 저희가 들어가는 데는 아니고, 아무튼 예약한 거 보여주고 이쪽으로 줄 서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1시간 있다가 나오는 겁니다. 대충 이 정도로 일단 이해를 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말씀드린 아로나 프라나 동상이죠. 아로나는 굉장히 익숙하죠. 제 기억으로 2.5주년 올리전인가? 그때도 봤었고 2.5주년 올리전 끝나고 나서 용산에서 열렸던 미니 2.5주년 올리전이었나? 뭐 그런 것도 했었거든요. 거기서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매번 보니까 안 보면 약간 축제 분위기가 안 나. 그래서 또 아로나 동상은 있어주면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포토존이죠. 양쪽에 친구들 대형 아크릴 세워져 있고 가운데에서 사진 찍는 건데, 개인적으로 요소 하나하나들은 다 이뻤는데 포토존으로 쓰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모가 있었던 것 같다. 왜냐면 피사체가 이제 중앙에 쓰고 양쪽으로 학생들 아크릴이 둘씩 있는데 사진에 전부 다 담으려고 하면 조금 멀리서 찍어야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작게 나와가지고 제가 또 사진 찍을 때 좀 까다롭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사진은 안 찍었고 그냥 애들 사진만 이렇게 간단하게 좀 남겼습니다. 자, 이거는 굿즈 스토어에 박혀있는 애들 사진인데 보시면 굉장히 귀엽게 잘 나왔죠. 애들 다. 특히 유카랑 미카가 좀 빵떡하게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뭐 히나도 귀엽긴 한데 도끼가 좀 빠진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든다. 왼쪽에는 이제 저번에 했었던 블케스트라 그거 배너고요. 오른쪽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레이입니다. 레이 이벤트 스토리고, 굿즈 목록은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늘 있는 뭐 아크릴이랑 뭐 스탠드 같은 거 포함되어 있는 뭐 그런 것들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캔 배지 이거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reusable bag 이렇게 해서 두 개 샀습니다. 캔 배지는 와카모 나왔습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일러스트 걸려 있는데 여기에 일러스트 걸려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이겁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뭐 체루나도 있고 선더브도 있고 그 일섭 오리지널 일러스트처럼 보이는 그런 것들도 좀 있죠. 제 최애인 하레도 여기 잘 있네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드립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유명인들 사인해주신 곳. 이제 공방에서도 자주 얼굴 드러내신 하루루님 일러스트도 있고, 여기는 우리 트리컬 대표님인 것 같죠 아무래도. 그리고 미츠키요 선생님, 에모코 사인 선생님, 그 다음에 베이시스트 유경환 선생님, MC 레나, 굉장히 익숙한 분들 사인도 많고 해가지고 약간 반가운 그런 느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2인석인데 여기 벽면에 이제 친구들 얼굴 잘 걸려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테이블이 좁아 보일 수가 있는데 두 명 쓰기에는 딱 적절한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1인석 쪽인데 1인석은 총 6개가 있고 6개가 전부 다 다른 배경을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여기 SD로 애들 4명 다 있는 거, 그 다음에 히나, 미카, 유카, 와카모, 그리고 애들 LD로 돼 있는 이 테이블까지. 개인적으로 저는 혼자 가게 된다면 이 자리가 제일 탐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식은 제가 카페에 들렀다가 밥을 먹으러 갈 예정이었어가지고 간단하게 밀크티에다가 베이글만 좀 먹었습니다. 그리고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이쪽에 보면 여기는 카페 구역이 아니거든요. 그냥 용산 도파민 스테이션이라고 하는 그 3층 중앙인데 여기다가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애들 이렇게 세워놨더라고요. 그냥 이뻐가지고 한 컷 찍었습니다. 전체적인 장점을 조금 말씀드리자고 한다면 뭐 흔히들 키보토스가 용산에 상륙한 것 같다, 뭐 학생들이랑 진짜 마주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좋다, 그런 느낌 없진 않아요. 좋은 거는 맞는데 진짜 장점은 극한의 쾌적도야. 이게 여러분들 여기 예약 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11시 한 타임, 오후에 1시, 3시, 5시, 7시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는 들어가서 1시간을 쓴단 말이야. 근데 나머지 30분 청소하고 나머지 30분이 브레이크인 거야. 그러면 이게 예약을 못 잡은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는데 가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일단 공간이 엄청 널찍한 데다가 브레이크 타임이 총합해서 1시간인 거잖아. 전 타임 손님들 다 나가고 나서 1시간 동안 비어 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안에 뭐 음식 냄새나 이런 것도 아예 안 나고 완전 깔끔하게 돼 있고, 그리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여유로운 텀으로 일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친절해요. 약간 선생님들의 경험에 있어서 최대한 긍정적인 그런 것들을 남겨주기 위해서 용화 센세가 또 쾌적도 부분에 대해서 직접 지시를 내리신 게 있지 않을까 하는 합리적 추론을 좀 내릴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저는 베이글이랑 밀크티밖에 안 먹어봤긴 한데 뭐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랑 그렇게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 음식 같은 게 그 오므라이스도 있고 우동이었나? 와카모 우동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그거는 드신 분들 한번 얘기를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서브컬처 IP 카페에서 파는 음식 치고는 가격 비싼 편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드셔보신 분들이 맛을 어떻게 평가하냐에 따라서 갈릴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옆에서 봤을 때는 그 옆에 메뉴 엄청 많이 시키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분들 거를 봤을 때는 굉장히 때깔이 좋게 나왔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브레이크 타임도 길고 좀 여유로운 텀을 갖고 가다 보니까 손님 받는 것도 최대 26명이다 보니까, 그리고 저희 타임 때 26명이 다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음식도 어느 정도 여유롭게 만들 수 있을 거고 그만큼 맛도 보장되는 역치가 조금 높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은 됩니다. 물론 제가 직접 먹어본 건 아니기 때문에 직접 드셔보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 후기를 <laughs> 댓글에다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 아무튼 짧게 그냥 카페 후기 좀 남겨봤고요. 개인적으로는 저기 원신 같은 경우에도 홍대 쪽에다가 카페를 하나 차려놨잖아요. 전에 갔었는데 우리도 이런 카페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물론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도 당연히 갖고 있어가지고 그냥 마음속에 작은 소망으로 간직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열고 가볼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았고, 저는 9월에도 예약을 해놨거든요. 그래가지고 9월에 혹시 갔다가 마주치시는 분들 있으면 반갑게 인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요일이죠. 일주일이 이제 한 반 정도 지났는데 여러분들 남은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잘 버티시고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